8mm 스패너를 이렇게 이용해서 아래 칼을 빼주시면 이렇게 볼트 두 개를 잠글 수도 풀 수도 있습니다. 이 볼트 두 개가 하는 일은요, 이렇게 아랫부분에 실기름을, 바늘이 열을 많이 받을 때 여기에 실기름을, 왼쪽에 여기 실기름통에, 이게 실기름통이에요. 이 속에 실기름을 붓고 이 심지를 통해서 실기름이 이쪽으로 올라오게 되는 구조로 돼 있어요. 연결 여기 파이프도 있죠? 호스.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이 실기름을 여기에다 주는 이유는요, 두꺼운 천이라든지 열받는 천을 사용했을 때 바늘에 열을 식혀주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. 그런데 가정에서는 사실상 쓸 일이 거의 없을 수도 있어요. 그러면 이렇게 뺄 수도 있답니다. 강제로 빼내면은 여기서 분리가 돼요. 지금 이 부분이죠. 네. 그리고 뺄 자신이 없으시거나 아 이거는 굳이 뺄 필요가 없다고 생각되시면 아주 아주 간헐적으로 어떤 현상이 나오냐 하면은요, 견고하게 잘 부착을 해놨다 하더라도 오랜 동안 사용하게 되면 진동에 의해서 풀릴 여지가 있어요. 그래서 얘가 이렇게 볼트가 풀렸을 경우 이런 식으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움직일 때 하리 아대라든지 또는 루퍼에 심각한 손상을 불러일으켜서 부러져서 전체가 다 문제가 생길 수 있는 여지가 있어요. 그래서 이런 경우는 사용하지 마시고 이 부분을 완벽하게 통제 혹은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부분을 아예 부러뜨려서 없애든지, 아니면 여기서 지금 이렇게 손으로 돌렸을 때 저항이 없는 상태로 다시 한번 고정을 해 주셔야 됩니다. 드라이버를 이용해서 조여주세요. 하칼만 풀면 이 부분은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. 8mm 스패너가 없으시면 8mm 스패너를 이용해서 꼭 하칼을 연 후에 그런 다음에 작업을 해주시면 되고요. 역순으로 이렇게 칼은 끼워 주시면 됩니다. 칼 끼우실 때 침판 위로 돌출되지 않도록 주의하시고요. 지그시 적당히 잠가 주시면 스패너의 힘이 워낙 강렬하기 때문에 살짝만 잠그셔도 고정은 완벽하게 됩니다. 이상으로 바늘 식혀주는 실기름 받이 고정 방법 안내해 드렸습니다.